어느덧 5학년이 되었다. 그런데 올해는 조금 특별하다. 5학년 3반은 혼혈, 외국인, 한국인으로 섞인 반이었다. 이제 겨우 하루밖에 안 됐는데 한국 친구들끼리만 논다. 몇몇 외국 친구들은 반에서 그냥 왕따같이 생활한다.
야, 뭐야, 뭐야, 얘들아, 우리 놀자. 놀자. 아, 놀자, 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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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아, 진짜. 아, 뭐야. 진짜. 알았어, 알았어. 잘해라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 아파. 진짜 아파. 아, 가위바위보.
야! 와봐.
와, 일로 와. 야, 우리가 만만하냐?
야, 봐줄 때까지.
아우, 진짜.
아, 왜 하필이면 핸드폰에 두고 왔어? 아, 진짜 엄마한테 혼나겠네. 빨리 가, 빨리 가.
야, 그만둬! 야, 왜 끼어드냐? 아니, 왜 끼어드냐고, 진짜. 야, 야, 김태형, 안 가? 안 가냐고.
야!
야, 너희들 왜 싸워? 왜 싸워? 얘들아, 이리 와. 아, 이리 와. 왜 이렇게 된 거야? 하여튼 이렇게 앞으로 싸우지도 말고 이제 집으로 가봐. 부모님께서도 좀 걱정하시겠다. 빨리 가봐.
아.
연습도 빨리 가고. 괜찮아, 얘들아. 이럴 수도 있는 거지. 빨리 가. 네.
다음 날.
예! 와!
어제 싸운 사람 다 일로 와.
아,
너희들 왜 싸웠어? 잠깐만 교무실로 따라와.
선생님.
왜?
이 김태호는 저희를 도와주겠어요. 선생님, 친구 말이 맞아요.
그래? 그럼 김태호 넌 들어가 있어.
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이렇게 싸우는
그 후로 더 이상 외국 친구와 싸우는 일이나 소문이 더 이상 있지 않았다.
다문화 친구는 존중받을 자격이 있어요. 그러니까 앞으로 외국 친구를 놀리지 않겠다고 약속해요. 예!